안녕하십니까? 오차원 공과 공부 여덟 번째 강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모든 책을 볼 때는 그 책을 보는 목적이 있습니다. 역사책을 볼 때는 역사에 대한 내용을 알고 싶어서 보는 것이고, 우리가 요리책을 볼 때는 요리를 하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 책을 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무엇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 보는 것일까요? 성경은 굉장한 다양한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에 거기서 역사도 배우고 철학도 배우고 윤리도 배우고 인간이 사는 여러 가지 방법도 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인 목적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알기 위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 대해서 바르게 설명하고 깊이 설명한 책은 이 세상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성, 성경을 통해서 그것을 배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성경은 그렇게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 자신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고, 또 그 우리 자신들이 모여있는 교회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팔 강에서는 바로 이 성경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 훈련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이 교재를 한번 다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교재를 보시면 어, 이번 주도 팔, 팔 강 성경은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 주신 책입니다. 내가 읽은 구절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나요? 첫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즉 내가 생각하는 예수님을 먼저 적어보고 시작하죠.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적어보면 예수님에서 그렇게 많이 알고 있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잘못 알고 있는 경우도 있죠. 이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매우 심각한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한다. 많이 알지 못한다. 그것은 우리가 꼭 고쳐야 될 내용입니다. 그럼 이것을 우리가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성경을 통해서 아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그 훈련 시간부터 시작해서 성경 구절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주중에 내드린 과제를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을 적어보시고 성경을 요번 주에 한번 보실 것은 요한복음 일 장 이 절 삼 절 그리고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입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굉장히 놀라운 선포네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라고, 창조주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보니까 예수님이 바로 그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바로 창조를 하신 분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어, 그 당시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었을 때 너무 충격적인 어, 말씀이라고 생각되고요. 뭐 저희들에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되죠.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이는 하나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가 예수님 하면 우리를 구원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런 희생의 생각만 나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은 하나님과 같은 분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자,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묵상하고 적어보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묵상이 우리 예수님을 아는 가장 기본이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를 드린 것이죠. 이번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을 좀 더 깊이 아는 시간이 되길 어, 간절히 바랍니다. 성경을 쭉 보면 그 예수님이 그런 대단한 하나님과 같은 분이신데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와서 고생하시고 고난을 받으신다는 이야기를 해 주시고 계시며 이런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이 예수님의 공부를 통해서 깊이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주간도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사는 한 주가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